그냥 솔랭 할게. 가자. 역으로 말하면 비트 초월이 용검보다 늦으면 용검에 썰리고 한타 지는 거예요. 아, 큰 그림에서 그런 게 맞긴 하겠네. 그러네요.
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루시우 땡겨오고. 안녕하세요. 딜러가 못해서 진다? 딜러 탓이다? 힐러가 못해도 게임이 집니다. 힐러가 잘해야 이길 수 있는 거예요. 나도 그 말에 공감해. 맞아. 힐러가 잘해야지 돼. 내가 얘기했잖아. 힐러가 전체적인 그 센스가 있어서 게임 터트리는 게 진짜 대박이라니까. 근데 본인들 딜러들이 해서 이긴 줄 안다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야, 이거 조왕님인가? 어?
여러분과 함께 일하게 되어 기쁩니다.
오, 사, 삼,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드톡이라도 해주시면 고맙죠. 네. 파이팅 해봅시다. 마이크가 없으셔도. 정면 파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심해 자리 잡을 때까지 조금만 무리하지 말고.
도와주세요.
파라 파라 파라.
제가 곁에 있어요.
뒤로 조금 와봐요.
괜찮나요?
넌 위대한 존재가 될 운명. 거점을 점령하고 있어요. 모두 계획대로.
공격력 증가. 적을 쫓아주세요. 제가 도와드리죠.
순간이동기 설치 준비 완료.
야, 쉴드 깔아야지. 순간이동기라니. 정면 파라.
순간이동기 가동.
아,
빠르게 움직여요.
쉴드 깔아줘.
치료 중이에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함께합니다.
죄송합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맥크리님 잡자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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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거점 가야지 거점 거점 왜 이렇게 많이 비워두냐. 윈스턴님 뒤로 와. 윈스턴님 뒤로 와. 힐 안돼 거기. 아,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윈스턴님 많이 버텼다. 이거 부활 되나? 아, 부활 일 초 모자라네. 씨. 뒤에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석양이 진다.
치유의 물결, 가동. 보호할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씨, 파라 또 못 봤다. 아. 그냥 내가 봐도 솔직히 메르시 조금 너프 먹어야 될까 싶어. 솔직히 내가 오피 캐릭이라서 지금 하는 거긴 한데.
깨끗이 나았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파라 정면에 파라.
치유의 물결, 가동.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도와주세요.
아, 저건 아닌 것 같아.
치료를 시작할게요. 제가 함께합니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우.
좀 지나갑시다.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 쉴드 깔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적이 공격해요.
순간이동기를 까고. Q 한 번 더 누르면 쉴드 가능해요. 아시죠?
석양이 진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지원이 필요합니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모이세요.
절 믿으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적을 쫓아주세요.
아, 윈스턴 씨. 아우, 이런 것 때문에 조금 답답해지는 게 있나봐. 아유, 자꾸 잘리니까.
일 라운드
아, 저거 순간이동기 말고 쉴드 깔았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그죠?
영 대
심해가 쉴드 깔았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왜 순간이동기를 까는 거지? 심해님 쉴드 깔아주실 수 있어요? 아, 여기서는 순간이동기 필요한데. 순간이동기 말고 쉴드 까는 법 아시죠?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니, 시메트라님 얘기하는 거잖아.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니, 그러니까 쉴드 까실 줄 알지?
제가 여기 있어요. 치유의 물결, 가동.
심해도 자꾸 잘리는 것 같은데.
우리 다시 싸워요.
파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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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쿨 때문에 안 돼.
제가 곁에 있어요. 도와주세요.
아, 심해랑 게임 해봐서 어떻게 하는지 알거든요? 잠깐만, 너무 많이 다 실피라서 심해한테만 붙을 수가 없어.
영웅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이거 봐, 다 잘려가지고.
의사가 필요한가요?
따개비 좀 붙여봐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오른쪽에 파라. 심해님 뒤에. 뒤에 뒤에. 오, 우리 메르시 죽는다.
공격받고 있어요.
뒤로 조금 와봐요. 너무 앞인데?
아,
석양이
맥도 좀 봐야 되는데 심해가 자기만 봐달라 그래가지고.
빨리 회복됐나요?
저 루시우님이 힐 커버 해줘야 돼. 나 매, 심해한테 붙어야 되나봐. 쉴드 깔고 가자. 그리고 아, 왜 자꾸 순간이동기를 까는 거야 왜?
제가 여기 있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그냥 쉴드 깔, 이것도 여기다 이렇게 깔아놓고 지금 깨지잖아. 심해 깨진다니까. 순간이동기 던지는 거야?
잘했어요.
심해? 아, 왜 자꾸 순간이동기 거기다 저렇게 깔아.
완벽히 맞아 들어가는군요.
잡아 잡아 잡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아, 근데 저걸 안 하면은 할 수가 없어 솔직히.
적이 절 공격해요.
저 어그로용이네.
내 순간이동기가 내 순간이동기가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연결을 유지합니다. 제가 곁에
아, 심해 혼자 게임하는데 이거. 아, 아 심해 팀워크 안 오는구나.
현대의학의 힘이란.
석양이 진다.
야, 빨대 꽂아달라면서 팀워크 안 와가지고 게임 끝나겠는데? 아, 씨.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이거 심해가 씨 트롤링 해버리네. 아, 씨. 아, 저걸 씨발 헛소리 했었네. 내가 혼자 가서 게임 던져놓고서. 치. 아, 중요한 판이었는데, 씨. 아, 그러니까 말이야. 아, 저걸 들을 게 아니었는데. 아, 그러니까.